僕は答える。悲しい時も笑う時も不機嫌でもピポピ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룩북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라퍼지포우먼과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평소에도 라퍼지포우먼만의 그 무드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로 영상을 함께 하게 되었고요. 진짜 이번 시즌 제품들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다양하게 코디를 준비해봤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룩은 셔츠를 활용한 룩인데요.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간 크림 컬러의 셔츠입니다. 여름에도 셔츠 많이 입으시잖아요. 저도 여름에 셔츠 코디해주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셔츠는 여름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정도의 두께감과 바스락거리는 질감이어서 손이 잘 갈 것 같더라고요. 튀는 컬러가 아니어서 여기저기 걸쳐주기 좋을 것 같고 구김도 잘 안 가서 좋았어요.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크림 컬러감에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어서 클래식한 느낌이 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입은 데님 팬츠 말고도 슬랙스나 아니면 다른 하의랑도 충분히 잘 어울릴 만한 디자인입니다. 저는 캐주얼함을 살려주기 위해서 데님 팬츠랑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요. 이 제품 핏이 진짜 예뻐요. 버뮤다 핏의 팬츠여서 하체 군살을 쏙 감춰주는 효자템입니다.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기장감이라 입었을 때 경쾌해 보이고 귀엽더라고요. 저는 셔츠를 열어서 무심하게 툭 걸쳐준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고요. 같이 들어준 가방은 플레인 토트백 블랙 컬러인데 요게 진짜 요물이더라고요. 군더더기 없는 심플한 디자인이라 어느 룩에 매도 다 잘 어울리고요. 가방 입구가 확확 벌어져서 되게 편했어요. 수납력도 너무 좋아서 보부상분들은 이거 진짜 하셔야 됩니다. 절대 이 가격으로 보이지 않는 퀄리티여서 휘뚜루마뚜루 잘 들고 다닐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룩은 포인트 되는 컬러를 한번 입어봤는데요. 제가 입은 상의는 가디건과 나시가 세트인 제품입니다. 컬러 너무 상큼하고 예쁘지 않나요? 보자마자 내 거다 싶어서 골랐던 제품이에요. 재질 자체가 굉장히 얇은 스카시 소재감이어서 여름철 살안타템으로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소재가 얇다 보니까 비침은 있는 편이었고요. 가디건이랑 나시 다 따로따로 활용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진짜 가성비인 것 같아요. 특히 나시가 컬러감이 예뻐서 여행지에서 입어주면 진짜 인생샷 나올 것 같지 않나요? 한여름에는 단독으로도 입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하의는 캉캉 느낌의 레이스 스커트와 같이 코디해봤는데요. 이 스커트가 생긴 거랑 다르게 입었을 때 진짜 편하더라고요. 허리 전체 밴딩에다가 안엔 속바지까지 달려있어서 따로 속바지를 챙겨 입을 필요가 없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미니 기장감의 스커트여서 입었을 때 발랄하고 또 경쾌해 보이는 그런 무드를 살려주더라고요. 재질도 거친 느낌 없이 부드러운 편이었습니다.
코디하기 어려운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그냥 기본적인 반팔 티셔츠랑 입어줘도 잘 어울리고요. 이런 스커트가 상의만 바꿔가면서 다양한 느낌으로 코디해주기 좋아서 생각보다 손이 자주 가실 거예요. 화이트 컬러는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블랙 컬러도 있으니까 취향껏 골라주시면 됩니다. 진짜 예쁘고 편한 제품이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룩은 하늘하늘한 블라우스 코디인데요. 이름처럼 입었을 때 정말 퓨어한 느낌이 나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앞쪽에 달려있는 스트랩은 묶어서 리본으로 연출해줬고요. 전체적으로 좀 널널하고 아방한 핏감이어서 입었을 때 편하더라고요. 다만 넥라인이 좀 깊은 편이고 숙였을 때 속이 보일 수도 있어서 나시 같은 이너랑 같이 코디해줘도 귀여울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어깨에 살짝 퍼프가 있어서 입었을 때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저는 어깨가 좁은 편이라 이런 퍼프 디테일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화이트 컬러 팬츠랑 같이 코디해봤는데 하늘하늘한 느낌이 더 잘 사는 것 같죠? 가방은 라퍼지포우먼의 베스트셀러인 오로 레이어드 스웰 핸드백 로즈 핑크 컬러를 매치해줬는데요. 컬러 진짜 예쁘지 않나요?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진짜 바로 알겠더라고요. 부담 없는 핑크 컬러여서 코디하기 쉽고요. 은근히 포인트 돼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방이 수납력도 좋아서 손이 자주 갈 것 같습니다. 여리여리한 느낌의 파스텔 톤 코디였고요. 네 번째 룩은 빈티지하면서도 러블리한 느낌의 코디입니다. 이 블라우스도 너무 예뻐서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요. 전체적으로 펀칭이 들어가 있고 허리는 쏙 잡아주면서 어깨에는 퍼프가 있어서 입었을 때 진짜 여리여리하고 주인공처럼 만들어주는 옷입니다. 뭔가 좀 예뻐 보이고 싶다 하는 날에 손이 잘 갈 것 같은 느낌? 미디 기장의 블랙 레이스 스커트와 핑크 숄더백을 매치해서 여성스러운 느낌의 코디를 해봤습니다. 같은 블라우스랑 스커트로 또 다른 코디도 준비해봤는데요. 블라우스를 열어서 아우터처럼 한번 연출해봤는데 이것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블루 컬러의 이너를 안에 입어주고 앞서 보여드렸던 핑크 컬러 숄더백과 세트인 오로 레이어드 미니 월렛백을 함께 매치해줬는데요. 브라운과 블루 조합이 뭔가 따뜻하면서 빈티지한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스 스커트, 이거 진짜 예뻐요, 여러분. 이 제품도 역시나 허리 밴딩에 속바지가 내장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면 치마 중간부터 약간 퍼지는 디자인이에요. 덕분에 부해 보이지 않아서 마음에 들었어요. 미디 기장이다 보니까 허벅지 군살들이 다 커버되고 빈티지한 무드가 있어서 뭔가 일본 여행 갔을 때 입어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치마 끝단에 레이스 디테일이 쫑쫑쫑 나와 있어서 그것도 되게 귀여웠습니다. 미니 기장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 스커트 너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섯 번째 룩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셔츠를 활용해본 코디입니다. 60수 클래식 세미 오버셔츠 misty rose 컬러 착용해봤는데요. 요거 컬러가 진짜 오묘하고 엄청 예뻐요. 진짜 이름대로 약간 안개 낀 듯한 mute한 느낌의 컬러더라고요. 여름까지도 입기 좋은 쾌적한 소재감에 구김도 덜한 편이어서 휘뚜루마뚜루 여름에도 살안타템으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스몰 사이즈 골랐는데 적당한 오버핏이어서 딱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의는 maxi한 기장감의 화이트 스커트를 입어봤어요. 치마 중앙에 벨트 잠금과 양쪽에 달린 big 포켓 덕분에 입었을 때 좀 캐주얼하고 약간은 힙해 보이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뒷부분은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했고요. 기장감이 maxi해서 입었을 때 멋스러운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게 꽤 긴 편이에요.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은 총장을 꼭 확인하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이트 컬러치고 비침도 덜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레드 컬러감의 미니백으로 포인트를 줘봤는데요. 스트랩이 두 개여서 원하시는 대로 tote나 크로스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저는 크로스끈을 두 번 감아서 딸랑딸랑 들 수 있게 연출해봤고요. 뭔가 미니백이라 더 귀여운 것 같은 포인트백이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룩인데요. 여리여리한 느낌의 나시 블라우스를 입어줬어요. square neck 라인에 보시면 부유방을 감춰주는 핏으로 떨어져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데요. 나시 어깨끈이 두껍게 나온 편이라 안정감 있더라고요. 아래로 갈수록 퍼지게 디자인되어서 lovely한 느낌이 한층 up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어깨끈에 레이스랑 버튼이 같이 있어서 밋밋하지 않아 좋더라고요. 소재 자체가 눅눅한 느낌 없이 입었을 때 좀 시원하게 느껴지는 탄탄하고 쾌적한 원단이어서 여름에 진짜 잘 입어질 것 같아요. 화이트 컬러의 미니 캉캉 스커트를 같이 입어줘서 투피스지만 원피스 느낌이 나도록 한번 코디해봤는데요. 룩이 좀 심심해 보일까봐 볼 캡도 같이 써줬습니다. 확실히 모자를 써주니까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죠? 가방은 브라운 컬러의 미니 wallet bag을 함께 매줬는데요. 진짜 작은 크기의 가방이어서 에어팟 정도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렇게 그냥 액세서리처럼 같이 매치해주니까 너무 귀여웠어요. 다른 가방에 묶어서 키링처럼 연출해줘도 너무 예쁘고 일반 가방처럼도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진짜 높은 제품이에요. 아무래도 블라우스 자체가 좀 퍼지는 느낌이라 저렇게 크로스백이랑 연출해주니까 딱 좋더라고요. 적당히 lovely하면서 또 캐주얼함은 잃지 않아서 마음에 들었던 코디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총 7가지 코디 보여드렸는데요. 좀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셨나요? 전 진짜 뭐 하나 빠질 거 없이 모든 착장이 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